혹시 네, 현재 네네네.
여기서 그냥
네, 현재 건강 상태 어떠신가요?
많이 회복됐습니다. 국민 여러분께 5년 만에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또 많이 염려를 해주셔서 건강이 많이 회복이 됐고요. 또 지난 4개월 동안 헌신적으로 치료에 임해주신 삼성병원의 의료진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앞으로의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?
앞으로 거취나 계획이 정해진 게 있을까요? 국민 여러분께 하실 말씀 있을까요? 국민 여러분께 하실 말씀 있을까요?
받아.
혹시 대구 사저에만 계실 건가요?
고맙습니다. 여기까지.